모든 공직의 정년을 도입하자. 대통령, 장관, 국회의원, 지자체장, 지자체 의원까지 65세 정년을 도입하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표창원 의원이 자신의 SNS에 올린 이 주장이 지금 파문을 일으키고 있는 건데요. 표 의원은 그래야 나라의 활력이 생기고 청년들에게 폭넓고 활발한 일할 공간을 제공할 수 있다. 이렇게 썼습니다. 하지만 정치권 일부에서는 노인 폄하다. 이거 망발이다. 이런 비판이 나왔지요. 자, 본인의 설명을 직접 좀 듣고 가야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표창원 의원 연결이 돼 있나요? 아, 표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논란이 될 거라고 예상하셨어요?
아니요, 전혀 그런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아, 전혀.
네.
제가 글을 쭉 읽어보니까 이게 즉흥적으로 하신 말씀은 아닌 것 같아요.
며칠간 제가 좀 몸이 아팠고 몸살을 좀 앓았고요.
예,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몸이 녹슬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처지를 이렇게 봤더니 그동안 제가 뭐 경찰관, 교수 또 여러 직업들을 해왔는데 다 정년이 있었거든요.
예. 그렇죠.
그런데 정치인이나 그 고위급 장관들은 정년이 없고 연세도 많으신 분들이 주로 다 차지하고 계시는 현상을 보고 나는 언제 은퇴할 수 있을까? 뭐 이렇게 하다가 좀 정리해서 그 생각을 쓴 겁니다.
그 설명을 그럼 좀 들어보죠. 일단 일반직 공무원들은 지금 다 정년이 있는 거죠.
다 있죠.
다 있죠.
네. 네.
선출직 공무원만 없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대통령을 비롯해서 모든 선출직 공무원의 65세 정년 도입, 어떤 취지입니까?
아, 선출직만 없는 게 아니고요. 장관도 임명직인데도 없습니다.
그러네요.
정무직의 상당수가 정년이 없죠.
고위 공무원, 예.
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은 취지이고요. 더구나 공직 아닙니까? 상당히 중요한 국민 전체에게 영향을 미치는 공직이기 때문에 만약에 다른 공직에도 정년이 있다면 이 선출직 최고위직에도 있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취지고요.
예. 어허.
또 하나는 하한은 있잖아요. 대통령에 출마하려면 40세 이상이 되어야 하고요.
하한선 있죠.
네, 국회의원이 되려면 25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예, 예.
그렇다면 차라리 이 하한도 없애버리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누구나 나설 수 있고 연령과 상관없이 본인 능력에 따라서 선택받으면 되니까요.
아, 잠깐만요. 그러면 정년은 도입하지 하한은 없애자 이 말씀이세요?
네.
아니면은
아닙니다. 없애려면 다 없애고, 예, 선출직의 특성을 살려서 없애려면 다 없애고, 두려면 하한도 두시 상한도 둬야 된다, 이런 말씀이죠.
없애려면 다 없애라. 예. 상한도 둬야 된다.
네.
아니, 근데 이제 당장 나온 반발이 요즘 65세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도 아니다.
네.
한창 일할 나이다. 게다가 정치라는 거는 경륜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떤 경험이 있어야 조정자, 결정자 역할도 잘 해낼 수 있는데 65세에 그만두라니 이거는 현실을 너무 외면한 거 아니냐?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오히려 일반직 공무원들이나 일반 직장에 적용돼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100세 시대에 활력이 넘치시는 어르신들 많으신데 이분들의 일자리는 안 줘요. 임금 피크제, 성과 연봉제, 유연 무슨 노동 근로제 해가지고 다 그 정리를 하고 쉬시라고 강제로 내쫓거든요.
예, 예. 근로제, 뭐, 예. 예.
그런데 오히려 특수 기득권층 아닙니까? 아주 소수의. 이분들은 최근에 이제 제론토크라시라는 용어가 나오면서 기득권을 넘겨주지 않고 계속 한 수십 년 동안 쥐고 있는 현상에 대한 비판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그 부분이죠. 그래서 그런 노인 폄하라든지 어르신분들 전체에 대한 이야기가 전혀 아니거든요.
예. 전혀 아니고.
오히려 반대죠. 지금 우리가 노인 빈곤 세계 1위 아닙니까?
예.
노인 복지는 점점 하락하고 있고요. 그런데 그러한 결정의 최정점에 있는 김기춘 비서실장, 서청원 새누리당 그 의원 이런 분들은 가장 그 정치 권력을 쥐고 계신데 노인 복지는 전혀 신경 쓰지 않으시고 계신 거거든요.
예. 어허.
그래서 전혀 그걸 같이 엮어서 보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같이 엮어서 보면 안 돼. 지금 청취자 문자가 막 쏟아집니다. 우선 어제 페북에도 불과 몇 시간 사이에 한 100여 개 넘는 의견이 왔어요. 그거부터 좀 보겠습니다. 대규리라는 아이디 쓰시는 분. 참 사람들 답답합니다. 왜 이 의견을 노인 폄하라고 받아들입니까? 전 표창원 의원 의견에 찬성합니다. 65세 이상이면 이제 기득권 세력에서 손을 놓고 후배 양성에 힘쓰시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말씀. 반면에 최승민님은 아니 버니라든지 힐러리 같은 경우 보세요. 70 넘어서도 훌륭하게 정치 활동을 한 정치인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물론 그건 미국이고 우리 노인은 다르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엔 그렇지 않다 라면서 반대한 분도 계십니다. 어떻게 보세요? 잘해낸 정치인도 많지 않으냐. 70 넘어서.
예, 맞죠. 맞는 말씀이고요. 제가 <laughs> 제 말만 맞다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그냥 제 의견을 말한 것일 뿐이고, 예를 들어 그런 반론도 있기 때문에 우리 논의와 토론을 해보다 보면 우리 한국 사회에 맞는 선출직의 역할에 대한 건강한 담론 형성이 되리라고 봅니다.
예.
그러면 굳이 이것이 입법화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제도화되지 않아도 좀 한번 생각할 거리가 있지 않느냐.
예, 예.
그리고 너무 청년들의 정치 진출을 막고 있는 현 상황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볼 계기도 되겠죠.
예. 계기도 된. 새누리당에서는 근데 당장 아주 거센 비판이 나왔습니다. 이건 인륜을 파괴하는 배은망덕한 그거니다.
네.
패륜적 주장에 연민의 정마저 느낀다. 표창원 의원한테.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네. 그게 새누리당이 지금 망해가는 이유라고 저는 봅니다.
아, 그게 무슨 말씀?
새누리당은 그동안 세월호라든지 백남기 농민 사건이라든지 불리한 사건만 나면 말을 못하게 해요.
예.
토론을 못하게 하고 안보라든지 종부 이런 걸 내세워서 상대방을 비난하고 자신들의 지지층을 선동해서 공격하도록 만들거든요.
어허.
그 결과가 뭡니까? 그 순간은 넘어갈 수 있어요.
예.
그런데 전혀 각각 이슈에 대한 이런 사실 정보, 논리 이런 게 개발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도 아주 중요한 우리 사회 담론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반대면 반대 논리를 내놔야죠.
예. 아하.
정보나 사실이나 근거나 그렇게 해서 새누리당이 정말 탄탄하구나, 좋은 이야기를 하는구나라고 해서 지지를 얻어야죠. 이렇게.
알겠습니다.
네.
토론회장 입까지 막아버리는 이런 논평은 안 된다 이 말씀이신데, 근데 이제 이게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툭 튀어나온 논평, SNS 글처럼 보이기 시작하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반기문 전 총장 겨냥해서 이런 거 올린 거 아니냐.
아, 그렇습니다.
왜냐면 반 총장이 지금 72세 아닙니까?
아, 예. <laughs> 네네. 네.
반기문 전 총장이 이제 광폭 행보하고 대선 출마한다니까 표창원 의원이 저격수처럼 이거 올린 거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는 분들도 계세요.
뭐 그건 전혀 아니고요. 하지만 반기문 총장도 이렇게 생각이 떠오르지 않은 건 아닙니다. 70대 그 어르신분들, 정치 권력 쥐신 분들의 리스트가 쭉 머리에 떠오르면서 오르신 건 맞아요.
아, 반 총장도 생각하신 거예요? 예, 예.
뭐 그건 맞죠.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아니요, 그냥 전부 다 어르신들이시구나. 거기다 뭐 그러면 우리는 아닌가요? 우리도 문재인 전 대표도 사실 63세이시긴 하지만 그 연령대 제가 말한 65세 근접하신 분이라서.
문재인 전 대표가 만약 대통령 되면 1년 있다 그만둬야 되는 65세 되거든요, 사실은.
아, 그건 좀 다르긴 한데, 왜냐하면 그 독일의 사례가 지금 시장 군수에 주별로 60세에서 67세까지 출마 연령 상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 경우에 당선이 되면 임기는 채울 수 있도록 해요.
아, 일단 당선이 되면, 아하.
6년, 네네. 그래서 좀 다르긴 한데, 어쨌건 제가 뭐 특정 당이나 특정 후보를 염두에 두고 쓴 건 전혀 아닙니다. 뭐 그런 분들이 뭐 떠오르긴 했지만요.
그건 아니라고 보세요. 그러면 반기문 전 총장이 뭐 지금은 워낙 화제 인물이니까 여쭙습니다. 반기문 전 총장도 아까 머리에 떠올랐다 그러셨잖아요.
네.
반 전 총장도 출마 안 하는 게 낫다고 보시긴 하는 거예요.
네.
72세면?
전 그 전에 이 연령 때문이 아니라 유엔 사무총장으로서의 명예, 그리고 유엔에서 만든 합의가 있지 않습니까?
예.
협의문.
예.
거기에도 유엔 사무총장은 특정 국가의 공직을 맡지 않도록 하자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존경받는 어르신으로 한국이 배출한 최초의 유엔 사무총장으로 남으시는 것, 그리고 세계 평화를 위해서 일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공적으로 이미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런 생각은 알겠습니다. 이게 참 세대 간의 갈등이 생길 수 있는 굉장히 민감한 주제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네.
이게 진보, 보수 뭐 이런 차원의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문자가 들어오는 걸 봐도 말입니다. 아, 아까 어디 있었나요? 아, 지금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한 분은 70, 뭐 65세 이렇게 나이 제한을 두는 것보다 연임을 못하게 하는 방식. 그러니까 한 번, 한 분은 다시 도전 못하게 한다든지 요런 식으로 하는 건 어떻겠느냐 이런 의견도 지금 들어오고요.
네네. 네네. 아주 좋은 생각이시죠.
그것도 김민선님은 적극 공감합니다.
네.
김기춘 실장 기억력이 쇠퇴해서 지금 깜빡깜빡하는 <laughs> 사람이 어떻게 정치 일선에서 의사결정을 중요한 것들을 하겠습니까? 이런 문자도 지금 들어오고 찬반이 막 쏟아지네요. 여러분 좀 보내주시고요. 아, 유권자가 0442님은 아니 유권자가 판단하게 해야지 선출직인데 나이를 제한하는 건 이거는 말이 안 된다라는 문자도 들어옵니다. 표창원 의원님, 그러니까 결국은 내 말이 맞다, 꼭 맞다 뭐 이건 아니고 일단 이런 생각도 있으니 토론의 장을 좀 열어보자 이 말씀이신 거죠?
네. 아닙니다. 아, 그럼요. 얘기 좀 해보자는 거죠.
저도 지금 말씀 듣고 보니까 토론을 한번 해야겠어요. 하면 좀 나오시겠어요?
네, 그럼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얼마든지요.
예, 표창원 의원과 함께 토론 자리 마련해보죠. 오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표창원 의원이었습니다. 물론 그건 미국이고 우리 노인은 다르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엔 그렇지 않다 라면서 반대한 분도 계십니다. 어떻게 보세요? 잘해낸 정치인도 많지 않으냐? 70 넘어서.
예, 맞죠. 맞는 말씀이고요. 제 말만 맞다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그냥 제 의견을 말한 것일 뿐이고, 예를 들어 그런 반론도 있기 때문에 우리 논의와 토론을 해보다 보면 우리 한국 사회에 맞는 선출직의 역할에 대한 건강한 담론이 형성이 되리라고 봅니다.
예.
그러면 굳이 이것이 입법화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제도화되지 않아도 좀 한번 생각할 거리가 있지 않느냐.
예, 예.
그리고 너무 청년들의 정치 진출을 막고 있는 현 상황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볼 계기도 되겠죠.
예. 계기도 된. 새누리당에서는 근데 당장 아주 거센 비판이 나왔습니다. 이건 인륜을 파괴하는 배은망덕한 그거니다.
네.
폐륜적 주장에 연민의 정마저 느낀다. 표창원 의원한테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네. 그게 새누리당이 지금 망해가는 이유라고 저는 봅니다.
아, 그게 무슨 말씀?
새누리당은 그동안 세월호라든지 백남기 농민 사건이라든지 불리한 사건만 나면 말을 못하게 해요.
예.
토론을 못하게 하고 안보라든지 종부 이런 걸 내세워서 상대방을 비난하고 자신들의 지지층을 선동해서 공격하도록 만들거든요.
어허.
그 결과가 뭡니까? 그 순간은 넘어갈 수 있어요.
예.
그런데 전혀 각각 이슈에 대한 이런 사실 정보, 논리 이런 게 개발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도 아주 중요한 우리 사회 담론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반대면 반대 논리를 내놔야죠.
예. 아하.
정보나 사실이나 근거나.
모든 공직의 정년을 도입하자. 대통령, 장관, 국회의원, 지자체장, 지자체 의원까지 65세 정년을 도입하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표창원 의원이 자신의 SNS에 올린 이 주장이 지금 파문을 일으키고 있는 건데요. 표 의원은 그래야 나라의 활력이 생기고 청년들에게 폭넓고 활발한 일할 공간을 제공할 수 있다. 이렇게 썼습니다. 하지만 정치권 일부에서는 노인 폄하다. 이거 망발이다. 이런 비판이 나왔지요. 자, 본인의 설명을 직접 좀 듣고 가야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표창원 의원 연결이 돼 있나요? 아, 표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논란이 될 거라고 예상하셨어요?
아니요, 전혀 그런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아, 전혀.
네.
근데 제가 글을 쭉 읽어보니까 이게 즉흥적으로 하신 말씀은 아닌 것 같아요.
며칠간 제가 좀 몸이 아팠고 몸살을 좀 앓았고요.
예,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몸이 녹슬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처지를 이렇게 봤더니 그동안 제가 뭐 경찰관, 교수 또 여러 직업들을 해왔는데 다 정년이 있었거든요.
예. 그렇죠.
그런데 정치인이나 그 고위급 장관들은 정년이 없고 연세도 많으신 분들이 주로 다 차지하고 계시는 현상을 보고 나는 언제 은퇴할 수 있을까 뭐 이렇게 하다가 좀 정리해서 그 생각을 쓴 겁니다.
그 설명을 그럼 좀 들어보죠. 일단 일반직 공무원들은 지금 다 정년이 있는 거죠.
다 있죠.
다 있죠.
네, 네,
선출직 공무원만 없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대통령을 비롯해서 모든 선출직 공무원의
자리는 안 줘요. 임금 피크제, 성과 연봉제, 유연 무슨 노동 근로제 해가지고 다 그 정리를 하고 쉬시라고 강제로 내쫓거든요.
예, 예. 근로제, 뭐, 예. 예.
그런데 오히려 특수 기득권층 아닙니까? 아주 소수의. 이분들은 최근에 이제 제론토크라시라는 용어가 나오면서 기득권을 넘겨주지 않고 계속 한 뭐 수십 년 동안 쥐고 있는 현상에 대한 비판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그 부분이죠. 그래서 그런 뭐 노인 폄하라든지 어르신분들 전체에 대한 이야기가 전혀 아니거든요.
예. 전혀 아니고.
오히려 반대죠. 지금 우리가 노인 빈곤 세계 1위 아닙니까?
예.
노인 복지는 점점 하락하고 있고요. 그런데 그러한 결정의 최정점에 있는 김기춘 비서실장, 서청원 새누리당 그 의원 이런 분들은 가장 그 정치 권력을 쥐고 계신데 노인 복지는 전혀 신경 쓰지도 않으시고 계신 거거든요.
예. 어허.
그래서 전혀 그걸 같이 엮어서 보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같이 엮어서 보면 안 돼. 지금 청취자 문자가 막 쏟아집니다. 우선 어제 페북에도 불과 몇 시간 사이에 한 100여 개 넘는 의견이 왔어요. 그거부터 좀 보겠습니다. 대규리라는 아이디 쓰시는 분. 참 사람들 답답합니다. 왜 이 의견을 노인 폄하라고 받아들입니까? 전 표창원 의원 의견에 찬성합니다. 65세 이상이면 이제 기득권 세력에서 손을 놓고 후배 양성에 힘쓰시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말씀. 반면에 최승민님은 아니 버니라든지 힐러리 같은 경우 보세요. 70 넘어서도 훌륭하게 정치 활동을 한 정치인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이렇게 해서 새누리당이 정말 탄탄하구나, 좋은 이야기를 하는구나라고 해서 지지를 얻어야죠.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토론회장 입까지 막아버리는 이런 논평은 안 된다 이 말씀이신데, 근데 이제 이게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툭 튀어나온 SNS 글처럼 보이기 시작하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반기문 전 총장 겨냥해서 이런 거 올린 거 아니냐.
아, 그렇습니다.
왜냐면 반 총장이 지금 72세 아닙니까?
아, 예. <laughs> 네네.
반기문 전 총장이 이제 광폭 행보하고 대선 출마한다니까 표창원 의원이 저격수처럼 이거 올린 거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는 분들도 계세요.
뭐 그건 전혀 아니고요. 하지만 반기문 총장도 이렇게 생각이 떠오르지 않은 건 아닙니다. 70대 그 어르신분들, 정치 권력 쥐신 분들의 리스트가 쭉 머리에 떠오르면서 오르신 건 맞아요.
아, 반 총장도 생각하신 거예요? 예, 예.
뭐 그건 맞죠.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아니요, 그냥 전부 다 어르신들이시구나. 거기다 뭐 그러면 우리는 아닌가요? 우리도 문재인 전 대표도 사실 63세이시긴 하지만 그 연령대 제가 말한 65세 근접하신 분이라서.
문재인 전 대표가 만약 대통령 되면 1년 있다 그만둬야 되는 65세 되거든요, 사실은.
그건 좀 다르긴 한데 왜냐하면 그 독일의 사례가 지금 시장 군수의 주별로 60세에서 67세까지 출마 연령 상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 경우에 당선이 되면 임기는 채울 수 있도록 해요.
일단 당선이 되면, 아하.
6년. 네네. 그래서 좀 다르긴 한데 어쨌건 제가 뭐 특정 당이나 특정 후보를 염두에 두고 쓴 건 전혀 아닙니다. 뭐 그런 분들이.
그건 아니라고 보세요. 65세 정년 도입, 어떤 취지입니까?
선출직만 없는 게 아니고요. 장관도 임명직인데도 없습니다.
그러네요.
정무직의 상당수가 정년이 없죠.
고위 공무원, 예.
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은 취지이고요. 더구나 공직 아닙니까? 상당히 중요한 국민 전체에게 영향을 미치는 공직이기 때문에 만약에 다른 공직에도 정년이 있다면 이 선출직 최고위직에도 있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취지고요.
예. 어허.
또 하나는 하한은 있잖아요. 대통령에 출마하려면 40세 이상이 되어야 하고요.
하한선 있죠.
네, 국회의원이 되려면 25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예, 예.
그렇다면 차라리 이 하한도 없애버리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누구나 나설 수 있고 연령과 상관없이 본인 능력에 따라서 선택받으면 되니까요.
아, 잠깐만요. 그러면 정년은 도입하지 하한은 없애자 이 말씀이세요?
네.
아니면은
아닙니다. 없애려면 다 없애고, 예, 선출직의 특성을 살려서 없애려면 다 없애고, 두려면 하한도 두시 상한도 둬야 된다, 이런 말씀이죠.
없애려면 다 없애라. 예. 상한도 둬야 된다.
네.
아니, 근데 이제 당장 나온 반발이 요즘 65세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도 아니다.
네.
한창 일할 나이다. 게다가 정치라는 거는 경륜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떤 경험이 있어야 조정자, 결정자 역할도 잘 해낼 수 있는데 65세에 그만두라니 이거는 현실을 너무 외면한 거 아니냐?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오히려 일반직 공무원들이나 일반 직장에 적용돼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100세 시대에 활력이 넘치시는 어르신들 많으신데 이분들의